이번 음반은 우리 그 프로듀서 이현승 씨하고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. 그런데 역시 저는 어느 순간부턴가 사람을 노래하고 가슴을 노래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.
음.
그리고 이현승 씨가 얘기한 것 중에 선배님은 진짜 대중 가수이십니다라는 얘기를 해줬습니다.
음.
맞아요. 저는 대중 가수입니다. 그래서 대중의 가슴속에 파고들어서 기쁠 때는 기쁨을 두 배로, 슬플 때는 슬픔을 반으로 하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은데 이 음반에는 사람을 주제로 한, 그리고 우리들의 희망을 주제로 한 노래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너무나 아름답게 들어있고요. 그리고 정말 멋진 그 오케스트라 연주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할 때는 그 음반을 처음부터 끝까지 들을 때 뭘 하나 그냥 이렇게 넘겨버리고 싶지 않은 그런 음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
그리고 그 중에 타이틀곡은 아름다운 걸이라는 건데, 요거는 또 이제 그 우리 여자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.
음. 네.
어느새 여자들은 결혼을 한다거나 그러면 자기의 꿈은 접고 가족의 꿈에다가 모든 걸 맞추기도 하는데 그 꿈을 놓지 말자라는 그런 내용의 노래입니다.
네. 음.
그래서
선동가네요, 일종의.
좋습니다. 저는.
<laughs> 여성이여 깨어나자.
네. 네, 그래서 정말 조금 뭔가 이렇게 주저하고 있거나 뭔가 안주하고 있다면 그때 그 꿈을 다시 깨워서 당신의 날개로 한번 멋지게 날아봐라 라는 그 노래입니다.
예. 네. 아. 네.
그래서 아름다운 걸.
네. 예.
네.
혹시 언어 유희도 담고 있지 않나요? 걸이 GILL, GIRL 해가지고 이제 여성인데, 오, 아름다운 걸 이렇게도 하는, 그죠?
맞아요. 네네네. 아름다운 걸. 네. 네. 그 소리 들으면 예, 무척 행복하겠죠.
예. <laughs> 예.
네.
예. 자, 아름다운 걸 이 곡의 의미에 대해서도 지금 말씀해 주셨어요. 근데 17집이 이제 2009년에 나오고 4년 만인데 17집 아버지와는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?
네. 사실 아버지는 조금 저한테는 좀 무겁긴 했었어요. 그래서 음반 녹음할 적에도 안 하겠다고 이제 도망 다니다가 가사 속에 아버지란 단어가 없으면 하겠다라는 조건을 걸고 사실은 아버지란 노래를 불렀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그것이 이렇게 사랑을 이렇게 많이 받게 될 줄을 몰랐는데 정말 많이 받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
네.
물론 그때도 역시 그 사람에 대한 노래를 많이 부르긴 했지만 그때보다 지금은 조금 더 편안하고 좀 더 따뜻하고 좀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, 사람들 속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
네. 네, 아까 그 노승일 연출가께서 나 이제 노래가 좀 더 편안해지고 잘 부르는 것 같아 얘기했던 거랑 혹시 일맥상통한 얘기가 아닌가 싶어요. 같은 인간이고 같은 사람이지만 더 깊이 있고 더 알 수 있는 그런 사람에 대한 얘기.
네. 네.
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인순이 씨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세상이란 어떤 것일까요? 좀 추상적인 질문이긴 합니다만 이게 18집 앨범과 연관이 있어서.
아름다운 세상은 흔히 누구나 얘기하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가 특별한 존재라는 걸 인정해주는, 네.
네. 그런 세상.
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어렵네요.
네, 자, 이번에는 노연출가님께 질문해드리겠습니다. 인순이 씨.